But I am not flexing. Came from a four, I'm needing a Lexus.
오, 내 거 안 팔렸어.
Shooting like Luka, I told him I'm next.
아, 씨.
I got a me and my next shit.
와, 내 거 안 팔렸어.
Oh my God, I'm just playing with him now, yeah. Oh my God, what she saying, say it loud, yeah. I can't respect it. I'm in the gym.
반 익절하고요. 반만 가져갑니다. 반만 가져가고요. 반을 일단 익절했어요. 칠 퍼센트, 칠 퍼센트, 칠 퍼센트 여기까지. 딱 여기까지. 아이씨, 대박이다, 씨. 미쳤다, 이거. 역시 신규 상장주 개지렸다. 야, 칠 퍼센트, 팔 퍼센트 나와버린다. 안준 바로 내려. <clears throat> 본전 내려. 급락 조심하고 본전 내려. 급락 조심하고 본전 내려. 급락 조심하고 본전 내려. 삼분의 일 팔아 일단. 물리지만 않는 쪽으로 하면서 그렇지. 바로 또 올라가 주고요. 나이스. 일 퍼센트짜리 한번 버텨주고 본전에 내리는 걸로. 그렇지. 그렇지. 여기까지. 본전 손절. 아, 몰라 씨. 못 버텨, 못 버텨. 나는 못 버텨. 본전에 내리자. <clears throat> 못 먹어도 고 본전에 내려. <clears throat> 본전에 내릴게요 그냥. 오늘 시, 이거 추세 다 먹어볼게요 한번. 아, 뭐 본전 여유 있잖아. 뭐 갑자기 이게 뭐 급락 삼 퍼센트 나오겠어? 가스공사 쪽도 같이 봐야겠죠. <clears throat> 내려온다, 내려온다. 본전까지 온다. 본전까지 온다. 버텨, 버텨. 여유 있어. 버텨. 여유 있어. 아직 본전 안 왔어. 존버 때려, 존버 때려. 다시 반등 나올 거야. <laughs> 안 나오면 내리면 돼. 안 나오면 내리면 돼. 여기가 끝인가? 이게 끝인가? 반등 안 주나? <laughs> 반등 따윈 없나? 반등 따윈 없나? 하하. 포인은 여기서 그냥 매도할게요. <clears throat> 본전에서 한번 담궜다가 살짝 약반등 나오긴 했는데 가스공사가 못 올라와서 그냥 매도하고 나갈게요.
너를 사랑해 있을까? 그저 버티기만 하는 걸 마음속 소리 없는 말에 괴로워.
바로 빼야 된다. 이건 졸라 위험하다. 바로 빼야 된다. 후씨.
반 털고 여기까지. 반 털고 여기까지. 급락 주의하고 본전 나가, 본전 나가. 급락 주의하고 본전 나가. 야, 밑에 이십만 주 건새끼 왜 뺐어? 아, 졸라 무섭네. 여기 호가 장난치는데? 이십만 주 보자마자 바로 뺐어 나 그냥. 뭐냐 이거 장난질? 아, 씨. 아, 그냥 갖고 있었어야 되는 건데. 아! 본전 내려, 본전 내려. 급락 조심하고 본전에서 내려. 반 털고 본전 내려, 본전 내려, 본전 내려, 본전 내려. 반만 가져가, 반만 가져가. 난 딴 돈에 반만 가져가지. 난 딴 돈에 항상 반만 가져가. 자자자자자. 아, 원래 여기서 반 털어야 되는데 씨, 좀 쫄아가지고 한번 미리 털었어요. 본전에 내리면 되는 거 아니야? 물리지만 않으면 돼. 일단 반 털었기 때문에 수익이고 본전에 내리면 수익이다. 그렇지만 추세를 다 먹어보겠다. 얼마 안 되는 돈이긴 하지만 매매의 습관을 좀 고쳐보자. 항상 쫄보처럼 그렇게 하지 말자. 그렇지. 그렇지. 한번 뚫어주는 느낌인데 지금쯤 원래 반 딱 털면 좋은데 아까 미리 털었네. 민테크 살짝 수급 쳐졌는데? 살짝 보고 와야겠다. 아, 역시 시푸드가 가고 있네. 아이씨. 아, 쳐졌다. 으아. 으아, 나는 이 파동을 버틸 수 있을 것인가? 으아, 나는 이 파동을 버틸 수 있나? 내 그릇은 어디까진가? 으아, 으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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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으아. 아이씨, 다 빼냐 이거를. 낙주. 안좀 바로 내려. 그냥 짧게 들어가. 일 퍼센트 반등 나오네요. 반등 속도 죽으면 바로 내려야겠다. 와, 씨, 물량 아직도 나올 게 존나 많은가 봐. 왕창 쏟아진다 진짜 물량. 본전에 나갈게. 본전에 그냥. 얼마 안 들어갔기도 하고 타점 확인하려고 들어간 거라 본전에 나가는 걸로. 못 먹으면 그만이지 뭐. 어, 근데 조금 바로 본전 나올 듯?
에이씨. 나락감지. 역시 반등을 노리는 자들이 개 많다. 반등을 노리는 자들이 개 많다. 본전 내리고요. 급락 조심하고요. 본전 내릴게요. 급락 조심. 급락 조심. 반 털고요. 나머지만 가져가고 본전 내릴게요. 본전에 내릴게. 본전에 내려. 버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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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버텨. 난 이 순간 허준호다. 나는 준호다. 삼 퍼 다 먹을 거다. 추세 다 먹을 거다. 나는 준호다. 이 순간 내가 준호고 준호가 곰트다. 곰트가 준호고 준호가 곰트다. 나는 추세 다 먹을 거다. 주는 게 좋을 거다. 안 내릴 거다. 반 팔았다. 반 팔았다. 반 팔았다. 나는 이미 수익이다. 어, 본전에 내리면 그만이다. 어, 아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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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안 쫄아, 안 쫄아, 안 쫄아. 난 뭐 이미 수익 중인데 뭐. 뭐 벌었어 이미. 어, 본전에 뭐 내리면 되지 뭐. 됐어. 안 쫄아. 왜? 아직 안 깨졌어. 추세가. 어, 안 깨졌어, 안 깨졌어. 급락만 조심하라는 어떤 그런 사자성어가 있죠. 급락왕생이라고. 내가 이게 어, 어저께 나였으면 던졌을 거야. 근데 내가 지금 안 던지는 이유는 나는 준호기 때문이야. <laughs> 그저께 나였으면 던졌을 거다. 곰트였다면 던졌겠지. 어. 야, 그렇다고 다 내려가는 건 아니잖아. 좀 그래도 버티는 느낌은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? 아까부터 자꾸 버티면 다 빼, 이 자식들이. 어이가 없어 진짜. 본전에 나가면 돼, 나가면 돼 하면 진짜 본전 와. 짜증나게. 오늘 네 번인가 그랬어. 세 번인가 네 번인가. 본전에 팔지 뭐. 그럼 진짜 어 알았어 본전 줄게 이런 느낌으로다가 네가 본전에 판 다음에 이래가지고 본전 줬는데 왜 그래 이런 느낌 있지 약간. 이러다가 급락 나오면 그땐 진짜 다 같이 죽는 거야 진짜. 씨. 이거 살짝 죽었는데? 수급이? 여기까지. 에이씨. 못 버티겠다. 본전 탈출.
반 털고요. 반만. 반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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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만. 여기까지. 에휴, 몰라, 씨. 아, 이거 장 막판이라서 그냥 미리 던져버렸어요. 길게 볼 것도 아닌 것 같아서.